안녕하세요. 한뉴 부부가 사는 법의 심은하입니다. 저는 지금 티딘빌라라는 곳에 와 있는데요. 캔버라 시내에서 약 30분간 운전을 하고 왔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호주의 아름다운 자연이라는 것으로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하는데요. 다른 어느 곳보다도 제가 호주를 많이 방문했을 때, 캔버라를 많이 왔을 때 이곳을 좀 자주 방문했던 곳이기도 하고 자연 속에서 몇 가지 동물을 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지금 <clears throat> 우주와 켄 할아버지가 조그만한 trail을 걷기 위해서 지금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그러면 한번 함께 걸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Pull back. Pull this one.
자, yep, yeah, Ken, I will holding.
Pull this way. Oh, good one. Yep, keep going, keep going, keep going, keep going.
자, 예.
There we go. We're in.
저도 이곳은 한 10여 년 전에 가장 최근에 왔던 건 10여 년 전이고요. 그전에는 호주에 2, 3년마다 한 번씩 왔을 때 자원봉사를 했었기 때문에 이곳은 제가 한 10번 이상 와본 경험이 있는데, 그때는 자원봉사로 왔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렇게 산책을 할 수 있는 시간은 많이 없었고요. 그냥 캥거루나 코알라를 매번 보러 갔었고, 오늘은 아름다운 자연이 목적이기 때문에 <laughs> 여기 호주의 아름다운 모습을 좀 영상으로 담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영상에는 잡히지 않지만 소리로 좀 들리는지 모르겠어요. 새소리가 아주 예쁜 새소리가 들립니다. 소리로만 들었을 때 한 네다섯 종류의 새들이 지금 노래를 하고 있어요. 저기 멀리 조그마한 새도 보이긴 하고요. 여기 보니까 캠핑할 수 있는 장소이기는 합니다.
No, just
Barbecue place? <laughs>
sort of a place where sometimes they might have a meeting or just, yeah, or some Aboriginal demonstration thing. There's a lot of Aboriginal paintings around. Come and sit here and
예, 여기 보니까 호주 원주민 Aborigine의 그림들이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so these are all painted.
Guy writing guys here.
응. 야, 이 painting들은 다 local 사람들로, 예, painting을 했다고 합니다. 숲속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좀 더 즐겁고 갤러리가 자연 속에 있는 느낌? 사실 제가 티딘빌라에 온 지 10년이 넘어서 그런지 그 오는 길에도 새로운 suburb, 그러니까 그 신흥 도시? New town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그런 곳이 많이 생겼더라고요. 자, 여기 햇빛이 들어오니까 잘 보이진 않는데, 예, 보이시나요? 예, Aborigine들의 특징을, Aborigine들이 그리는 그림 패턴? 예, 그런 식의 그림이 몇 작품 되어 있고, 예, 불을 피울 수 있는, 여기 불이 피울 수 있는 곳인가 봐요. 저는 국립공원이라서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돌로, 예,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코알라가 사는 구역인데요. 바깥에서 보니까 상당히 넓은 구간, 예, 펜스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Noisy, noisy, noisy gate. Oh, gee, shut up.
우리보다 먼저 구경하러 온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예, 한참, 예, 이곳에서, 예, 구경했다고 해요.
That's a rare sight.
자전거로 여행하시는 분이었는데, 예, 이곳을 우연히 지나다가, 예, 들어오셨는데 너무 좋았다고 하십니다.
Too much action.
이렇게 저희는 여행을 하면서 또 다른 또 여행자들을 만나고 하니까요.
So is there a baby one up there?
예, 굉장히 좋은 자연에서 새로운 사람 만나서 잠깐 이야기 나누는 일도, 예, 하나의 추억이 되는 것처럼, 예, 상당히 오랜 시간, 예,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예, 했습니다.
I think, no, I just read somewhere that they were going to release.
자, 여기에 뭐가 있는데 우리 우주가 부를까요? 아, 저기 오리가 한 마리, 예, 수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새소리가 잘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뱀입니다.
뭐야? 뭐야?
Snake. Yeah, snake. 그렇게만. Oh my God, Blake, what are you doing? 저희가 사실 이곳이 거리가 상당히 넓은데 아기하고 걷는 거라 오랫동안 걷는 코스는 정하지 못하고요.
Hi, Blake.
약 1시간 반에서 2시간 거리? 예, 그것도 아기와 같이 걷는 거리로 했기 때문에, 예, 저희가 토탈 걸린 시간은 약 3시간 정도 됐고요.
이렇게 여러 넓은 자연 환경에서 아이들과 <laughs> 넓은 자연 환경에서 아이와 같이 이렇게 구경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는데, 사실 뒤에 저기 사람들 보이시죠?
우주야, 이거 뭐야?
예, 중간중간에 사람들이 이곳을 산책하고 있기는 했는데, 아무래도 그 호주 분들이 카메라를 비추는, 그러니까 카메라 들고 있는 모습을 굉장히 낯설어
Yeah? Yeah.
Yeah, a bit more tricky.
하시고 조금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서 되도록이면 안 보이게 노력했습니다.
Yeah. I think 오리너구리.
Platypus.
Catapus.
Platypus.
이렇게 다시 보니까 제 영어 수업 시간이
Catapus.
P-L-A-T.
되네요.
Platypus.
Catapus.
Platypus.
이렇게 잠깐 또 쉬어가는 구간에서는 화장실도 굉장히 잘 되어 있었고요.
Big rocks here. Ah, it's toilet. That's why I have a water tank.
여기 잠깐 휴식 공간인 테이블도 있고 이곳에서 보는 경치도 아주 좋았습니다.
What's your plate? Pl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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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te.
중간에 이렇게 lizard, 카멜레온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도마뱀이라고 해야 되나요?
<gasps> Oh my God.
예, 도마뱀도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Oh yeah, table is quite high.
Yeah.
Chair is okay, but table is quite high.
우주는 독수리 모양을 보면서도 굉장히 신기해했고요. 이렇게 걷는 데에서 아이가 신기하게 볼 수 있는 것들이 너무 잘 되어 있고, 요 안전망 펜스 보이시죠?
They've done an incredible job.
어린아이들이 걸어도 또 위험하지 않게 잘 되어 있어서
There's that kookaburra. Over in that tree over there.
Hmm.
좋았습니다.
That's that kookaburra. We could hear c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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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ok. He's just flapping around in a tree.
To the end of to the there. That is the bird.
Yeah, yeah, yeah.
Ah.
Yeah, there he goes.
운이 좋게 하늘을 나르는 모습을 촬영할 수 있어서
Yeah.
Oh, yeah.
좋았습니다.
Very funny.
켄은 한 20년가량 호주 자원봉사 팀장으로서 일을 했었는데, 사실 그전에는 다른 직장에 있었고요.
You know, a few of the things that used to be here, which were a nice attraction, was they used to have some pelicans.
Pelicans?
이제 은퇴하기 전
Used to be here,
Yeah.
20년이라 상당히 유명한 분이셨고, 많은 한국인들이 자원봉사를 왔을 때
and up the top they used to have some big, big brolga birds, but they've gone.
Mm.
The pelicans are gone.
이 켄을 만난 사람들은
One died, and
Oh.
굉장히 오랫동안 기억하고 좋아했던 굉장히 유명한 팀장 중에 한 명으로 이곳에 관련돼서 지식도 많이 알고 있고요.
I think they took the other one away. So in some ways, there's not a lot of those sort of, but it's just a nice place, and it is a nice place.
Mm.
But you know, at lunchtime,
그리고 이렇게 자원봉사 팀장 브로셔의 메인
Mm.
they always had it up here.
얼굴이 올려져 있던 분이고, 본사에서도
They would feed the pelicans, so people would know, they'd come along
Yeah.
그냥 자원봉사자 팀 리더가
and see them feed the pelicans, whatever, whatever.
Mm.
아니라 꽤 유명하신 그런 분으로 굉장히
So, but
They have a black swan.
우리나라 사람들, 물론 다른 나라 사람들도 그렇지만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이제 보살펴 주신 분이라,
yeah. Oh, <laughs> out there in the water, yeah.
Mm.
제가 20년간 지금 인연을 계속 이어오고 있습니다.
Hang on, little fella, you good? Hey, yeah, Dory? Yeah.
자, 우주가 이제 슬슬 배가 고프고 <laughs> 예, 이제 좀 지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trail도 거의 끝나가고, 예, 이런 마지막 이 보이시죠? 이 넓고 광활한 이 거리를 다 펜스, 전기 펜스로 야생 동물들을 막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간단하게 간식 먹고 호주의 아름다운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